사람들은 건축을 하나의 공간으로 인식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간이라는 존재 방식과 긴밀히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상관성을 어떻게 형성하는가에 따라 건축의 가치는 달라지죠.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성장하는 공간. 이는 럭셔리 상품의 본질이기도 하죠. 더 그로우는 모두가 막연하게 품고 있는 욕망의 한 조각으로서의 럭셔리가 아니라 그것이 일상에 어떤 방식으로 기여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되는 럭셔리. 매우 실용적인 럭셔리, practical luxury를 구현하고자 합니다. 그동안의 하이엔드 주거 상품들이 미처 살피지 못한 공간에 대한 구체적인 접근을 통해 여러 스팟을 새로운 관점으로 해석, 일상의 작은 순간순간들은 마침내 새로운 층위로의 도약을 맞이합니다. 진정으로 집처럼 느껴지는 절제되고 편안한 공간에서의 삶. 시간이 지날수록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더 그로우가 제시하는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 Practical luxury는 가치의 성장을 만드는 핵심 동력이라는 것을.